엄마, 김치찌개 냄새잖아요. 왜 그러세요? 나도 모르게 다그치듯 말했다. 엄마의 표정은 순간 굳어졌고 혼란스러운 눈빛은 흔들렸다. 그 표정을 보는 순간 내 마음이 무너졌다. 나는 엄마에게 상처를 주고 있었다. 엄마는 고개를 갸웃거리다 한숨을 쉬었다. 평생을 함께한 익숙한 냄새가 낯설게 느껴지는 엄마의 마음은 얼마나 혼란스러울까. 마치 얇은 얼음판 위를 걷는 듯 한 발짝 내디딜 때마다 불안했을 것이다. 마당에 피어있는 장미꽃을 보고도
이게 무슨 꽃이야?
라고 묻는 엄마. 예전에는 꽃을 그렇게 좋아하셨는데 엄마는 점점 더 냄새에 대한 기억을 잃어갔고 나는 그런 엄마를 보며 자책했다. 내가 왜 이리 조급하게 굴었을까? 왜 엄마를 이해하지 못했을까? 나는 엄마의 손을 잡고 부드럽게 말했다. 엄마, 저 지금 김치찌개 끓이고 있었어요. 혹시 냄새가 좋지 않으세요? 그리고 함께 냄새를 맡으며 냄새 정말 끝내주네요. 엄마, 제가 만든 거예요. 하고 웃었다. 엄마의 표정이 조금씩 편안해졌다. 장미꽃을 보며 이 꽃 냄새 정말 좋죠? 저는 이 향기 맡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라고 말했다. 엄마는 냄새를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단지 기억이 잠시 흐려진 것뿐이었다. 조급해하지 말고 함께 옆에 있어주는 것이 중요했다. 엄마가 옅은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는 냄새를 기억해냈기 때문이 아니라 나라는 존재가 엄마 곁에 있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일 것이다. 냄새를 잃어가는 엄마를 보며 내가 잃어버렸던 것은 엄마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마음이었다. 나는 이제 알았다. 엄마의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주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함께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다음 이야기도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 치매 증상은 대처와 이해가 중요합니다. 치매 환자와 가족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